이건
피자만들기 하자.
근데
피자, 준서 앉아 이제. 하나씩 줄게.
나 두 번째 거 하고 싶은데. 두 번째 거.
이거.
아니, 저거 세 번째 거.
알았어, 알았어.
이모, 저.
칼 할 줄 알지?
발라.
그렇지.
그치. 누나 따라서 해봐요. 알았어, 알았어.
준서는 해줘야겠다.
잡아야죠.
아빠랑 같이 할까? 응. 자, 이렇게 눌러서. 이렇게, 그치. 아이고, 잘한다.
돌려야지 내가 좋아하는 토마토.
준서 뭐 올릴래?
많이 올려주세요.
내가 좋아하는 토마토 좋아해.
토마토 올릴 거야?
토마토는 구우면은 어떤 맛일까?
맛있는 맛.
어떤 맛일까?
맛있는 맛.
뜨거운 맛 아니에요?
자, 됐다. 이제 토마토 올렸고, 다른 것도 올려보자.
설아 조심해, 떨어질 수 있어.
준서야, 이것도 올리자, 이거. 그치. 그것도 올려주고. 그렇지.
이거 잘 써. 우와, 진짜 미미다. 난 큰데. 내가 큰데. 얜 이거 미미라서 이거 케이크 같던데 미미라서?
진짜?
아니야. 미미라서 케이크. 미미 아니고 빵. 근데 케이크 같아.
저걸 안 해줘서.
이런 건 먹지 마. 이거 옥수수야. 찢는 노래 할 거야? 찢는 노래 한대.
놀아.
나도 놀아야지 그럼. 찢어볼까?
그래, 촉감놀이 해.
야, 밑에는 뭔 일이 일어난 거야?
우와, 좀 커.
엄청 크지?
엄마, 나도 크다 찢어져. 엄마, 이거 봐봐, 턱받이.
음.
바지, 엉냐.
나봐.
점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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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 이야, 야, 이걸 키우라. 좋고, 치고, 초코. 오늘 유치원 안 가니까 좋다.
자, 아직 뜨거워.
아침이
엄마 잘라줄게. 기다려봐.
기다려. 이게 서연이 거라고, 서연아?
후후 하고 피자 먹어야지.
어, 이게
어, 그래, 알았어.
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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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
왜? 인기가 있었다.
어, 아니, 아니, 저 호일이 젖었어.
후, 후, 후. 엄마, 이거 뜨거워.
손으로 먹어.
어. 손에 묻어도 되는데.
먹어도 돼. 어때? 맛있어? 진짜 맛있어?
태양이. 안녕. 안녕.